자, 1대1 함수에 관해 설명할 거야. 뭐?
1대1 함수.
1대1 함수.
어, 더워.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진짜. 때릴 거야. 응?
쌤, 이거 쓰면 수업하시는 학생분들한테 한 번씩 해봐요.
싫어, 애들 화내.
아, 나만 재밌나?
초등학생들한테 재밌을까? 응?
아니,
피아노를 던지면 어떻게 피아노? 이게 초등학교 애들한테는 재밌을 수 있어? 아니, 초등학교 애들 재미없지 않을까?
푸틴이 15살이면 피푸틴이래요, 쌤.
그게 재미없다고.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야 돼. x1하고 x2가 같지 않으면 fx1하고 fx2가 같지가 않다. 자, 이게 이 가로 안에 들어가는 애들이잖아.
네.
그러니까 얜 치역, 얜 정의역. 뭔 얘기인지 알겠냐고.
아니요.
아이씨. 예를 들어서 fx가 2x래.
네.
f1은 얼마지?
2.
2지. f1은 2다.
음.
얘는 2다.
네.
1이 들어가서 뭐가 나와?
이거 나.
2지. 1이 들어가서 2가 나와.
음.
얘는 2다. 2, 2라고.
음.
그럼 얘는 정역이야, 치역이야?
정우요.
아이씨.
왜요? 아닌가?
얘가 2라고. 얘가 2.
네.
스톱. 등호의 의미를 모르냐? 등호?
같다.
2랑 같다고. 얘는 2라고. F1은 2라고.
치약.
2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치역이라고. Y 값이라고. F1은 Y야.
<laughs> 네.
알겠냐고. 나온 값, 함수 값이라고. 1의 함수 값. 치역이라고.
음.
근데 요 1은 쏘는 애잖아.
네.
뭘 위해서 써?
정의를 위해서.
그러니까 정역이라고. 1은?
정의역. 그,
F1은?
치역.
그래.
그럼 1은 정의역이고 이 F1 자체는 치역인 거예요?
그렇지.
오케이. 패스.
수학에서 등호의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2가 치역이잖아.
음.
그러니까 얘도 치역이지. 같은 놈인데. 아니, 같은 놈인데 같아야지. 얘가 치역이면 얘도 치역이지. 그러니까 넌 아직도 수학에서 등호의 의미를 정확하게 모르는 거지.
맞아요.
등호는 같다는 거야. 응? 답 쓸 때 쓰는 어떤 기호가 아니고 같다는 거라고. 같을 등.
오.
아, 뭔 얘기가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이씨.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봐봐. 정역이 다르면 치역이 다르다는 얘기는 X의 어떤 값이 즉 다른 값이 들어가면 나온 y 값이 다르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fx는 2x가 있어. 응?
음,
이 x에다 어떤 선생님이 어떤 수를 집어넣을 거야.
음.
2를 집어넣었어. 이번에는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어. 이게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다르지. 얘는 2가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그런데 어떤 함수에서는 f-1이나 f1이나 같은 그런 함수도 있거든. 혹시 만들 수가 있겠니?
절대값.
그렇지. 몰라 왜 막 멈춰 갑자기. 아니 절대값 나왔으니까 뭘 해.
2x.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x에 들어가는 게 마이너스 1하고 1이 같지가 않잖아.
네.
하지만 f-1하고 f1이 같잖아.
음, 음.
응? 근데 얘는 다르잖아.
네.
이렇게 다른 게 1대1 함수라고.
다른 게?
아 그래.
아, 정말.
그럼 얘 그림을 그려볼까? 쭉, 뭐야, 그림이 너무 개판이다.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근데 얘는 절대값이 붙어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즉 마이너스 1일 때의 값과 1일 때의 값이 똑같다고.
음.
이런 건 1대1 함수가
아니다. 맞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다.
아니라고. 와, 이씨, 같은 게 성립해야지. 이게 같은 거라고. 이게 다르면 달라야 된다고.
다르면 다른 게 1대1 함수.
그렇지. 이건 다 다르지. x값이 다르면 y값도 다르다고. 응?
음,
간단히 말하면 x값이 다르면 y값 달라. 이게 1대1 함수야. 알겠어? 그럼 선생님이 지금 쓰는 함수가 1대1 함수인지 아닌지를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fx가 x제곱이래.
음.
자, 1대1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1대1 함수가 아니죠.
그렇지. 왜? 그림을 그려주면 얘는 이렇게 되고요.
음.
1을 대입하나 마이너스 1을 대입하나 똑같은 값이 있단 말이야. 그럼 선생님이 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이런 건 1대1 함수일까요?
그렇구만.
아닐까요?
1대1 함수다. 아님, 아니다.
야, 너 그림을 생각해봐. 2차 함수잖아.
네.
어? 0일 때 0 원점 지나고 또 2일 때 0이잖아.
아하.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는 0일 때도 0이고 2일 때도 0, 그러니까 F0, x가 0, x가 2, 0, 2 다른데 그 함수값이 같다고.
음.
1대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1대1 함수가 아니, 맞다. 에?
아이씨. 아, 달라야 된다고.
다르잖아요. 어, 아닌 것 같은.
아니 지금 같다. 아이씨. 야, 너 이 기호가 뭐야?
같다.
이 기호가 뭐야?
같다.
같다는 거야. 같지 않은 게 다른 거야. 이게 다 달라야 된다고. 같지 않아야 된다고.
네.
이게 달라야 된다고. X 값이 다르면 y 값이 달라야 된다고. 그래서 x 값이 0하고 0하고 2 다른데 y 값은 같잖아. 둘 다 0이어서. 이건 1대1 함수가 아니라고. 이런 것만 1대1 함수라고. 아, 하지 말까? 나빠요를 눌러야겠다. 나빠요. 일단 1대1 함수.
아, 제가 너무 웃어가지고 지금 집중이 안.
알아들은 거야? 알아들은 거냐고.
네. 제가 너무 웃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래요.